교주님, 제가 출발하기 전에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요. 아니, 말씀드린다기보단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분이 있다고 해야 하려나. 교주님, 너무 놀라지만 말아주세요. 좋아요. 뮤트씨, 나와보실래요?
안녕하십니까, 교주?
지, 아, 진정하세요, 교주님! 뮤트씨는 지금 그때의 뮤트가 아니라고요. 와! 저 진짜 리뉴아라고요! 그만하세요, 교주님!
음, 역시 좀 섣불렀던 것 같군.
네, 교주님. 교주님처럼 이렇게 반응하실까봐 말을 안 했어요. 뮤트씨도 걱정을 하셔서 이드씨에게 시간을 줘보자고 했고요.
음, 많이 불안하고 의심스러우시겠죠? 이전에 뮤트가 저지른 일들이 있으니 그런 반응 충분히 이해합니다.
많은 위로가 되는군요.